이런 식으로 이제 해줘야 되죠. 이제 채워줘야지. 자꾸 이렇게 침엽수끼리 만나줘야지 세력이 생겨요. 봉. 밑에서 위로, 아래에서 밑으로 상관없어요. 어느 정도 되면은 이제 이렇게 막 집어넣어도 기본 먹색이 들어갔기 때문에 어때요? 이게 세력이 생기죠?
예.
세력 싸움에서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요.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봉파를 만들어준 다음에 그때 그냥 막 집어넣어도 돼요. 이제 그때는 빨리. 봐봐요. 힘이 딱 버팅겨지고 있잖아요. 먹색이.
선생님, 이거는 또 소나무요?
이거 안 배우슈?
네, 이렇게는 안 했어요.
했슈?
저 이렇게 안 했어요.
안 했으면.
눌러가지고.
아, 이렇게?
응, 그걸로 했어요.
그것도 하는 방법인데. 자, 이렇게 이제 좀 더 올리고 싶다 그러면 다시 위에다가 했잖아요.
네.
다시 진한 먹을 올려도 돼요. 이렇게.
음,
그래서 먹 대 먹 길이는 기존 진한 거보다 옅든가, 기존 먹색보다 진하든가 그렇게 하셔야 돼요. 이런 태점 같은 것도 여기다가 솔방울 비슷 느낌이 좀 나게 좀 더 되는데, 아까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갈라뜨려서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기는 있다는 건데, 이것을 많이 얼마 안 되니까 이것을 많이 해주시고, 조금 더 넣고 싶으시면 이렇게.
색까지 갈라져.
그 다음에 이제 색깔이 중요한데, 색을 녹색으로 해가지고 이걸 다시 올려도 되고요.
네.
물을 빼가지고 먹이 정확하게 많이 들어갔다 싶으면 여기를 중간토를 빼놓은 상태에서 여기 있죠? 이렇게 점으로 다 하지 마. 또 몇 번 하고 이렇게. 옛날에 이렇게 동그랗게 하는 게 있지만 지금은 이렇게 눌러주시는데 요 끝부분이죠.
네네.
끝부분이 조금 잠길 정도만.
아, 연하게 그냥.
예, 여기도 한쪽만 다 하면 번지겠죠. 좀 비워놓고 물 좀 찍어서 중간 톤에 진한 부분은 여기 뭉쳐주면서 여기 색깔 빠지죠.
음.
여기도 여기서는 부드럽게 여기도 얹혀준다 생각하시고 여기도 이렇게 해놓고 여기도 좀 해놓고. 왜냐면 이제 꾹 누른 상태에서 지가 이제 시간 지나면 좀 번지겠죠. 그 효과 좀 누려보셔야지. 그러니까 색깔도 진하고 옅고 흐리고 그것이 공존하면 좋죠. 근데 생판 그냥 동그랗게 해버리면은 재미가 없죠. 여기는 좀 진하고 이 위에는 좀 흐리고. 쉽죠? 이렇게 쉬운 게 어디 있어 세상에.
난 내가 그때 이렇게 해서 했던 게 더 쉬운 것 같아. 더 소나무.
저 기억이 안 나요 제가.
이 가지 그리는 게 문제네. 봉파, 봉파.
쉽죠?